자, 누가 볼래?
네, 이경희, 이경희.
자, 어, 회장님. 자, 질문이 뭐야?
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올해 사업 변경할까요?
자, 사업 변경하나 쓰리 카드로 볼까요? 열두 장으로 볼까요?
쓰리카드요.
쓰리 카드.
쓰리카드.
자, 사업 변경할까? 아드님. 자, 이렇게 나왔어. 자, 어때요? 자, 끝카드를 봐. 사업 변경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냥 고집 부릴 것 같은데요, 기존으로.
자, 여기서 사업 변경이 어느 거야? A, B, C.
A.
C,
어느 게 사업 변경이야?
C,
A요.
어? 자, 은둔자가 어디에 등불을 들고 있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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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이거를 자세히 보라는 거지. 어? 그잖아?
네.
그럼 여기서 누가 아드님이야? 저 소년이야, 말이야?
그 애기.
응, 애기. 소년이지, 태양소년. 그죠?
네, 네.
그러면 사업 변경을 하라고 그랬는데 왜 사업 변경을 하려는 거야?
거꾸로 돼 있네.
딱 나오지. 지금 내가 처한 위치가
위험하다.
안 좋다는 거지. 불편하다는 거지. 그죠? 그잖아.
예.
돈도 안 되잖아.
네.
이게 전망도 없고 비전도 없고 다 돈도 안 되고 그러는 거야. 이게 황금태양이 뭐야? 돈. 그리고 이 사람이 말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도, 어, 도움 받지 못하고 떨어지니까 결국 사업이 잘 돼, 안 돼?
떨어져.
이 카드 나오면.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변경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중간에 은둔자가 뜬 거야. 아, 난 이제 좀, 좀 쉬고 싶다. 뭐 바꾸고 싶다. 이게 이거 버거잖아. 그죠? 그건 뭐야? 숙고하고 휴식하고 뭔가 좀 도피하려는 마음이 있는 거야. 아시겠지, 그죠?
자리.
어, 버거에는 좀 숨는 기질, 기질이 있어. 이게 내성적이야. 처녀야. 처녀는 드러내지 않고 뭔가 숨겨. 비밀이 있어. 그래서 도피 개념이 있는 거야. 내가 좀 피하고 싶어. 이 상태가 너무 싫어. 그래서 다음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야. 이건 뭐야? 뭐예요?
칼을, 칼을 들고 단호하게.
뭔가, 뭔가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이 사업이 어떤 사업이야? 그걸 말해줘야 돼, 선생님. 어떤 사업하고 있어요?
아, 다른 사업이요?
정신, 정신적인?
사업, 사업 아이템.
아니, 어떤 사업을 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자?
지, 기존 사업에서, 기존 사업에서 바꾸려지, 바꾸지 말고 그냥 하라는 거야.
생각할 땐 지금, 예.
아시겠어요?
아, 네.
응? 뭔 얘기인지 알죠, 그죠?
예.
왜 그래?
어, 모르겠,
왜 그래? 십구.
킹.
그냥 자존심을 지켜라.
응?
몇 나와? 육 나오지.
육.
그지?
육.
연인.
어, 연인. 그래서 이 다 더하면 연인 나오거든. 그럼 여자가 주인공이죠. 아드님이지만 여성자가 쓰고 있다고. 이해돼요?
네.
아드님은 여기서는 지금 이게 어떤 후, 후원 업체나 후원 동업 뭐 이런 개념이 들어있거든. 지금 현재.
부인하고 같이 해요.
부인하고
예, 둘이 같이 해요.
둘이 같이 하네. 그지? 이게 여기서는 아드님이야.
예.
이게 부인이고. 아시지? 그죠? 근데 지금 이 아드님이 며느리하고 같이 하는 거네. 그죠?
예, 예, 예.
근데 며느리하고 안 하고 싶은 거야. 이게 있잖아. 아시지?
응?
그죠?
음.
그런 마음이 지금 들어있는 거야. 이 사람이. 아시지?
음.
그죠?
예.
음, 아드님이 그런 마음이 있다고. 그러니까 바꿔야 돼? 안 바꿔야 돼?
바꾸지 말라면서요? C가.
음, 씨가 고집, 지금 쥐고 있는
킹스워드.
기존
거를 계속 쥐고 가라 이거야. 그죠?
아.
근데 다 필요 없어. 이게 답이야. 이렇게 가라는 거야. 그럼 이거는 태양은 황제야 뭐야? 황제지. 얘가 얘가 저거잖아. 왕자잖아. 그러니까 황제잖아. 이거 카드가 노란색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는 황제라고.
네. 네.
얘는 뭐야? 교황이야. 그죠? 됐죠? 그죠? 교황은 자유업이야.
네.
책임감을 지고 사업을 막 키워나가는 거야. 봉급 막 주고.
아유.
자유.
자유업. 즉 봉급도 안 줄 수 있도록 하고 또 자기 아이템으로 하고 자유롭게 하고 프리랜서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교황이야. 아시겠어요? 책임을 안 줘 자기는.
예.
그러니까 그러면 돈이 나가 안 나가?
네.
안 나가지.
돈이 안 나가요.
황제는 황제는 잘못하면 망해요. 부도나.
음.
아시지 그죠? 요즘에는 황제로 가야 돼?
네.
교황으로 가야 돼? 황제도 있어야 되지만 교황 스타일도 지켜줘야 돼.
교황.
어중, 어중간하게 해야 돼.
음.
그냥 황제다 그러면은 봉급만 빼가고 시, 제, 직원들이 다 도둑놈만 생겨. 아시겠지 그죠?
네.
음, 이제 어떻게 보는지 알았죠 그죠?
네.
어, 이런 식으로 가라고 얘기해 주세요. 교황가로.
네.
아시겠죠 그죠? 교황적인 마인드가 어떤지를 선생님이 잘 설명하면 돼. 언제든지 책임 안 짓도록 하고 계약 같은 거 조심하고 그러니까 직원 봉급도 저 막 바꿀 수도 있, 도록 연봉제를 좀 바꿀 수도 있고 약간 사자지.
네.
이게 사자지. 이게 정자고 정이고. 근데 요즘 세상에 약간 사자가 많기 때문에 나도 좀 사자의 흐름을 타야 돼. 법에만 걸리지 않도록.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법, 오케이. 법망에 걸리지 않도록만 하시면 됩니다. 다음 또 다른 분.
강희정.
강희정 선생님. 자, 질문.
예, 그냥 이월 운세요, 그냥.
이월 운세. 자, 쓰리 카드로 봅시다.
예.
간단하게.
예.
음. 자, 이렇게 나왔어. 자, 봐봐. 자, 내가 오종 운세를 살펴야 돼. 이거 중에서. 건강은 좋을까, 안 좋을까? 건강은. 이월달. 건강은. 좋을, 과보카
좋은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아.
나왔잖아. 건강하다, 이거야. 그죠? 그죠? 정신적 스트레스는 좀 받아. 근데 그래도 자유롭게 삶, 삶을, 마음은 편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금전운. 금전운 있어, 없어?
좋아요.
자, 강희전 선생은 금전운이 안 좋아, 지금은. 어, 이월달은.
안 좋아요.
어, 안 좋은데 이게 역반 났으니까. 근데 신경 써, 안 써? 이 금전 신경 써? 이쪽으로 바라봐. 어느로 봐봐.
신경 안 써요.
어, 신경 안 써. 이쪽으로 바라본다고. 예? 이건 뭐야? 앞으로의 기대감, 미래에 대한, 어, 미래에 대한, 그렇지, 설레임.
아, 기대, 미래, 미래에 대한 기대가.
자, 건강운은 좋고 금전운은 안 좋아도 신경 안 쓴다, 지금은. 자, 그 다음에 어, 애정운, 애정 같은 거 한번 넣어보자. 자, 애정을 하보다는 부부운. 결혼했죠, 그죠? 응? 그죠? 결혼하셨잖아, 그죠? 응? 남편 있어요?
필요 없어요. <laughs>
남편 없어요? 애정은 봅시다.
예.
자, 애정은 어때요? 어때? 요 카드가 애정운이야.
그죠?
삼완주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잖아.
아무도 없는 것
그죠? 그러니까 강희전 선생은 남자가 생기면은 어떻게 돼? 기대하고 있다, 안 기대하고 있다?
네?
기대하고 있다.
기대하고 있다는 거야. 좋은 남자 생길까 기대하고 있는 거야. 이월 달에는 소망을 갖고 기대할 수 있다. 애정운의 어떤 그, 그 기대를 놓지 마라. 언제 생긴다? 세 번째 생기잖아. 그지?
응?
그죠? 삼이잖아. 손가락이 여, 여기 있잖아. 손, 손이. 그지? 어.
어,
그래서 이게 삼이니까 삼완주는 언제야?
세 번째 남자.
삼완주는.
삼월에?
만들면
완주면 가을인가?
어, 이월이지, 이월.
봄이죠?
어, 이월 봄.
봄.
어, 그 삼완주의 요 세 번째니까 하나, 둘, 삼월, 사월. 사월 정도의 여, 남자가 생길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아시겠지, 그죠? 이 세 번째 기둥이기 때문에 여기, 여기, 여기.
네.
세 번째. 자, 그리고, 어, 뭐야.
이월에서 일, 이, 삼, 사.
음. 자, 뭐, 무슨 운이 또 남았지? 직장운. 우리 직장 있어요? 우리 선생님?
아, 지금 직장 쉬어요.
거꾸로지?
<laughs>
쉬고 있죠, 그죠? 그죠? 완주가 직장입니다.
예, 지금 이, 이, 예.
응?
완주가 직장이에요. 아시겠죠, 그죠? 지팡이는 권력과 직장을 말해. 아시겠어요? 자, 화가 뭐야? 불이? 불이 일이지. 일이잖아. 불이 있는 사람들이 열정으로 일을 하잖아. 이 완주가 바로 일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화합니다. 그래서 저 완주 세 개가 있고 이 사람이 지금 뭘 기대해? 막 배가 막 들어오기를 기대하고 막 이렇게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 세 카드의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는 이 이미지, 에너지라는 이미지 똑같은 거야. 에너지가 이미지야. 에, 에너지가 이미지로 나타나는데 이 이미지를 통해서 에너지를 읽는 거지. 이걸 읽는 거야. 무슨 에너지가 있다? 사업적 마인드, 뭔가 일하고자 하는 마인드, 직장에 들어가자는 마인드, 애정적인 마인드, 기대심, 이게 다 들어있는 거야. 이 카드가 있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뭐야? 부분 애정도 있고 직장운도 있고. 그러니까 학업은 공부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학업은 뭘로 봐? 세 카드 중에.
컵으로 봐야 되나?
응? 바보지, 바보.
하고
바보. 그죠? 바보는 뭐야? 타로의 주인공이죠. 그죠? 타로 공부하시면서 지내라. 그런 얘기야. 역수를 하고 되고 영 번이니까. 아시겠지, 그죠? 마음을 비우고 그냥 지금은 이월 달은 지내, 그냥 보내라 이거야.
음. 어.
그러면 언제 좋다? 사월 달이 좋다는 거야. 무진월. 이 진토가 좋은 거야. 무진월. 선생님 사주하고 비교해가지고 무진월이 좋은가 봐봐요. 무진월이 선생님한테 좋아. 삼, 삼월 달을, 그러니까 여기를 패스하고 요 사월 달을 지켜보라는 거야. 아시겠지, 그죠? 이월 달에 운세를 받는데 손가락이 여기, 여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월은 아니고 삼월도 아니고 사월이라 이거야. 기대해봐라 이거야. 됐어요? 우리 강희전 선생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충 아시겠죠, 그죠? 저 Three of Wands가 분명히 선생님한테 마음속에 꽂힐 거야.
예.
언젠가는 저게 또 activation, 활성화가 된다고. 이 카드들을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면 좋은 카드, 이런 거는 갖고 있지 말고 이런 카드하고 이런 카드를 갖고 있으면 내면에서 꽃을 피고서 발동이 걸려. 그래서 그게 화연이 돼. 드러나 세상에. 그러니까 카드라는 것은 포텐셜 에너지로 잠재된 힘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그걸 마음속에 먹고 있느냐에 따라 그 힘이 언젠가는 태동한다고, 발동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카드를 뽑을 때 유심히 봐야 돼. 자기한테 좋은 카드는 무슨 카드인가. 아시겠지, 그죠? 자, 한 번만 더 봐.
감사합니다.
자, 정희.
형이요.
정희님 물어봐.
저도 이월 운세 보고 싶습니다. 이월의 운세는 어떨까?
자, 정희님 이월 운세. 자, 맨날 애정은 보는데 이번에 어떻게 나왔나. <laughs> 요만 빨리 보고 끝냅시다. 자, 봐봐. 자, 애정운에 걸렸어, 안 걸렸어? 걸렸지? 여기 남자 있어, 없어? 걸렸지, 그지? 이것도 남자. 내가 될 수도 있고, 이거 애인들이야. 그러니까 이게 남자고. 이게 지금 좋은 방향이야? 카드들이 이미지가 좋아, 안 좋아?
그 역방향인데.
안 좋은
하나는 역방향,
안 좋아, 꽝.
안 좋아요.
의도를 갖고 있는 남자들. 이거 좋아, 안 좋아? 썸 타고 있는 남자.
안 좋
두 명. 응?
두 명. 그러니까 뭐야? 이 남자도 아니고 저 남자도 아니고 나도 망설이고. 좋은 카드야, 안, 안 좋은 카드야?
안 좋은 카드.
스핑크스가 또 뒤집어졌네, 여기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또 배신해, 안 해?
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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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 이 이월 달은 남자 사귀면 안 되는데 사귀게 되면은 이런 이제 충돌이 있을 수 있다 이거야. 안 좋은 인연이 걸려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아.
경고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정희님이 굉장히 마음속에서 남자친구 좋은 사람 만나고 싶은, 싶은데 안 되고 있으니까 알려주는 거야. 오케이?
음, 네.
<laughs>
아, 이런 카드가 무슨 좋아.
실망, 실망, 실망.
이거 안 좋아. 다 안 좋아. 다. 어, 실망. 그래서 이게 운세가 안 좋으면 까마귀가 나타났다고 막 때려잡으려고 그러면 안 되고, 아, 저렇게 안 좋으니까 조심하자. 까마귀 말을 듣자. 조심하자. 이렇게 해서 까마귀를 잘 저 칭찬해줘야지. 아, 너가 나, 나쁜 소식을 알려줘서 내가 함정에서 피할 수 있구나. 함정을 벗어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알아야지. 오케이?
음, 네, 그럼 직장 부분에서는요? 건강과 직장은?
다 안 좋아. 건강도 안, 건강도 별로고 다 안 좋아.
이럴 수가.
이 세 개는. 그러니까 이월 달은 조심하라, 안 조심하라. 이월 달은 조심.
조심,
아시겠지, 그죠? 결론은 세 개를 다 더하면 돼.
네.
칠, 십, 십이. 이건 일, 이건 삼. 몇이야? 이 나오지? 그지? 이 나오잖아.
여사, 교, 여사,
어, 여사제, 여교황 나오잖아. 여교황은 가만히 있어야 돼. 여, 남자, 돌아다니면서 남자 사귀어야 돼.
가만히 있어요.
여자, 여사제가 남자 만나면은 타락해서 바람 피고 막 이러는 거야.
자리.
조심해야 돼, 이거. 아시겠지, 그죠? 그러니까 여사제는 공부해야 돼. 이런 타로, 역술, 힐링, 뭐 이런 거 마음 공부해야 돼. 뭐 해야 돼? 그냥 놀아야 돼.
마음 공부.
마음 공부하라는 거야.
해야 돼요.
됐죠, 그죠? 조용히 지내면서 명상하고 힐링하고 이렇게 살라 이거야. 이월 달은. 됐습니까?
네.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하셨습니다.